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들을 위한 기본사활 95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이 되십니까? 항상 재밌게 보시고 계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지금 문제는 수상전 문제죠. 저번 시간 계속해서 이제 수상전에 관해서 나오고 있는데, 저번 시간에 우리가 유가무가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맥과 관련된 이 문제들이 나왔는데, 지금 이 문제도 일단 일종의 유가무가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두면은 어떻게 하느냐 이건데, 백이 집을 못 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바로 이렇게 둬가지고요. 그 다음에 백이 젖히면은 단수치고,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촉촉수가 돼서 잡힙니다. 그리고 백이 위를 이으면은요, 이렇게 흑이 맞고 젖히면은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요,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요 형태도 촉촉수인데요. 그러니까 촉촉수가 유가무와 비슷한 점은, 유가무가는 완전한 집이고 촉촉수는 옥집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흑이 지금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렇게 백이 이어버리는데, 여기서 그럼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바로 여기를 먹여치고요. 백이 이렇게 따낼 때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따내면 이제 흑이 또 따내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또 이 흑의 백돌 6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건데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두어서요. 이을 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여기를 둘 수 있으면은 이게 유가무가가 된, 아니, 촉촉수가 되는데, 지금은 자충이어서 백돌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자, 이 촉촉수는 굉장히 쉽죠. 그러니까 촉촉수랑 또 유가무가랑 비슷한 점이 많이 있어요. 유가무가는 완전한 집에서 나오는 거고, 촉촉수는 옥집인 경우에 이제 촉촉수가 걸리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요 형태 유가무가죠. 전형적인. 예, 흑을 어디를 둘 거냐 이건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제 빅을 만들어주기 쉽습니다. 바로 흑이 뒤 밖에서 이렇게 메우는 건데요. 그럼 백이 밀고 들어가지고 메우면은 이렇게 메워가지고요. 요거는 이제 빅이 됐죠. 그래서 흑은 일단 이럴 때 완전한 집을 만들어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메꾸는 건데요. 얼핏 봐서는 이제 백수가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백은 5수, 흑은 4수 같아 보이지만 여기는 이제 백의 수가 아니에요. 흑의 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백은 3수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제 직접 제가 한번 메워보도록 하죠. 백이 메우면 흑이 메우고요. 이렇게 두면은 메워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 자충이 되니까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가무가 꼭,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이거를 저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요거를, 이 형태를 수를 생각하지 말고 집이 되는 곳에 일단 두면은 됩니다. 예. 자, 다음 문제. 이제 지금은 요 백돌 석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맥과 관련된 문제죠. 이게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아무런 영향가가 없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찌르면 있고요. 이렇게 두면 이어버립니다. 그럼 이제 백 석점을 어떻게 공격해야 되느냐 이건데요. 흑이 바로 이렇게 찝어버립니다. 그러면 백이 있고 이렇게 찔러가지고요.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자, 요 형태. 지금 백 두 점을 이제 흑은 잡아야 되는데요. 이거를 잡지 못하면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단수 치면 나와가지고요. 단수 치면은 나가고요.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 우리가 이제 뭐를 해야 되느냐? 장문을 해야 되는데, 장문의 맥, 이런 거. 바로 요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나올 때 이렇게 단수 치는데요. 이게 정말 이 강좌를 보시는 분들은 꼭 알아두셔야 되는 아주 쉬운 요런 맥점인 거죠. 자, 다음 문제. 일단 지금 백 두 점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흑 두 점과 백 두 점이 싸우는데, 요럴 때 또 사용하는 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가무가와 비슷한 원리가 이제 나오는 게 입구자인데요. 입구자는 내가 내 수를 늘릴 때 아주 좋죠. 밀고 나가면 막혀가지고 이거는 흑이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막아도 이렇게 백에 붙여서 잡히고요. 둘 수 있는 곳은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입구자밖에 없는데, 만약에 백이 그냥 붙인다 이러면 가운데다 톡 끼웁니다. 단수 치면 그냥 환격으로 잡고요. 뒤에서 백이 단수 치면 연결해가지고 이 백돌이 어떻게 된다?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에서 어디를 둬야 되냐면 그냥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그러면 흑이 있고 젖힐 때 먹여쳐가지고 이게 회돌이가 됩니다. 이게 다시 말해서 일종의 촉촉수가 되는 거죠. 촉촉수는 아니지만 연단수가 되게 됩니다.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흑이 이렇게 끊고 단수를 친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이 크게 실수를 했는데요. 여기서 흑이 잘만 둔다고 하면은 이 실수는 사라지게 됩니다. 만약 그냥 따낸다고 하면요, 백이 이 흑 두 점을 잡아서 이거 쫄딱 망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바로 이렇게 단수 치고요. 따낼 때 뒤에서 또 단수 칩니다. 그래서 백이 이으면은 단수 치고 빠질 때 단수 쳐가지고요. 이 107점이 어떻게 됩니까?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백이 끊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그냥 이렇게 흑이 단수 치면요, 백이 먹여쳐가지고 이건 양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이 백의 꼼수를 어떻게 응징을 하느냐 이건데요. 이럴 때 이제 걸려들지 말아야 돼요. 바로 가만히 여기를 꼬부리게 되면은 요 흑이 살게 됩니다. 백이 자충이 돼서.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끊었을 때 특히 초급자분들, 마음 급하게 이렇게 두지 마시고요. 다 백도 생각이 있어서 두는 겁니다. 이렇게 꼬부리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 문제. 자, 지금 이제 이 형태는 흑이 끊고 백이 단수를 친 장면이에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우리가 확실하게 잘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백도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백이 따내고 있는데요. 지금 백이 집이 3개나 있어서 이거는 산 것 같지만 다 이게 옥집입니다. 그러니까 옥집에서 무엇이 걸린다? 촉촉수가 걸린다 이거예요. 촉촉수. 왜? 이으면 이제 단수 쳐가지고요, 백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넘어가려고 해도 흑이 뒤에서 단수 치면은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낼 때 있는 바로 이 기술이 아주 중요한 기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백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요. 이게 아주 잘 두면은 멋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얼핏 봐서는 그냥 완벽한 흑집 같아 보이지만 진짜 백의 기막힌 맥점이 있는데, 일단 수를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단수를 쳐야 됩니다. 그러면은 흑은 있죠. 이렇게 두면 이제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단수 치면 있고요. 빠지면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하지만 백에게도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옆구리를 톡 붙이는 거예요. 이거 이제 흑이 단수 치면 이거 끊어서 다 잡겠다 이거죠. 그리고 이렇게 흑이 이으면요, 백이 넘어가서 요 형태가 빅이 됩니다. 자, 그러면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흑은 이제 젖히는 게 최강의 버팀입니다. 이때 백은 여기를 먹여치고요. 흑이 따낼 때 한 번 더를 외칩니다. 한 번 더. 따내면은 이렇게 뒤에서 끊어가지고 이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따내가지고 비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단수 쳤을 때 흑은 어떻게 둬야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럴 때는 이렇게 잇고 버티는 게 아니라 그냥 쌍점 두고요. 백이 따낼 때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그냥 살아두는 게 정수입니다. 물론 이제 선후수 관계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거의 이런 데 수를 내려올 때는 거의 바둑이 장 끝내기밖에 아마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백으로 하여금 요 패를 요거는 이제 이어가게 하고 내가 선수를 뽑아서 큰 곳을 두는 것이 좋다 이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기본사활 95번째 시간 촉촉수 문제들과 또 그 맥점들을 풀어봤는데요. 유가무가와 촉촉수의 공통점 기억나십니까? 유가무가는 완벽한 집이 있는 거고요. 촉촉수는 보통 이제 옥집이 있는 곳에서 단수가 계속 쫙 걸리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옥집은 촉촉수, 완벽한 집은 유가무가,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 기본사활 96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